유한양행 주가는 기술 수출한 위장관 질환 치료제 후보물질에 대한 미 FDA의 임상시험계획 승인에 소폭 상승했습니다. 그러나 유한양행 주가는 바닥권에 머물러 있습니다. 유한양행의 주가는 13일 0.51% 오른 59,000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. 거래량은 전날보다 2% 줄었습니다. 이날 주가는 1월 4일에 79,200원에 비해 26% 하락한 수준입니다. 유한양행의 위장관 질환 치료제 후보물질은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신경전달물질로 위장관의 운동과 감각 등을 조절합니다. 위무력증은 미국 인구의 4%가 앓고 있는 의료시장입니다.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은 12만 3천 주를 팔았습니다. 외국인은 4천 주, 기관은 11만 9천 주를 각각 사들였습니다. 유한양행은 소액주주 비중이 53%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